화이팅!
전 도저히 저기에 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laughs> 어, 포친키에서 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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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거 뛰어, 저거 뛰죠, 이거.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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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거는 오면, 오면 우리가 무조건
어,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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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애답 먹었어.
야, 이씨, 대박.
근데 배율이 없어요, 배율이. 나 지금 레도사의 홀로그램이야.
아, 옆에 차 소리, 성캐님 옆에 차 소리, 오른쪽.
저희가, 저희가 가져올게. 나, 나요?
여러분들 저 이거 바닷가에 있다가 이거
제가 성캐님 바로 옆에 있는, 바로 뒤에 있는데 오른쪽에서 지금 차 소리 나거든요.
바다에 떨구는 거 내가 계속 노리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님들? 아, 바다에 안 떨구나? 분명 떨구는 거 있을 텐데 이쪽 라인.
오, 너 죽을 뻔했어.
<laughs> 저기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치킨쿤님도 지금 먹었을 텐데요.
삼백이십오.
에답 에이더블유엠입니다.
삼백이십오?
예.
삼백이십오 쪽, 예, 저쪽에 지금 내리고 있네요.
아, 저, 저 먹었네요.
이거 이거
아, 의사
먹었어요.
이거 이거
선생님 가셨나요? 예, 그렇게 됐고요.
저 끝에 거 먹었어.
아우
저
아, 먹었어.
자,
지금 저기,
아우
이쪽에서 그러면은 보트를 타고 에답으로 지금 좋은 위치 차고, 차지하고 있는 어, 치킨쿤.
저 밑에 보여요? 저기? S? S 쪽에.
오케이, 해적왕 메타로 가자 그러면.
그게 아마 제일
아, 아, 아. 대박!
어, 잠깐 뒤에 누구 있는데?
한번
야, 내 뒤에 누구 있네? 누구야?
죽지 마세요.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손님 죽.
위험하면 뛰어내리면 돼요. 위험하면 뛰어내리면 돼요.
어, 소리 많이 나는데요, 여기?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기서 소리 많이 나요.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
어,
<laughs>
아이고 어우 막 다리가 꽂는다 그냥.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도망가 그냥. 겁나 많이 나 지금.
어! 이러지 마! 내가 잘못했어! 이러지 마!
아, 쿤님 맞았어. <laughs> 치킨쿤님 맞았어.
아! 해적왕이 되고 싶은가? 어! 나를 잡아봐! 잡아! 나를 잡으면 해적왕의 자리를 주겠어!
나 나는 쿤님.
어?
뭐야, 가족이 있습니다.
아, 치킨쿤 따라가면서 지금, 아, 치킨쿤 쫓기고
동생이 있습니다. 집에 어머니가 있습니다.
나를 잡으면은 애답을 주겠어!
있어요. 어.
샷건으로 해, 샷건으로.
아, 지금 권총, 권총과 샷건이, 권총과 샷건을 쏘고 있습니다.
아, 샷건으로 해, 샷건으로.
저희 기본 파밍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성캐님?
아, 앞서가는 치킨쿤 아무래도 조금 빠릅니다. 조금 빠릅니다.
저 도와드려요.
지금
이 돌아다니다 죽이게요,
할 수 있어요. 님,
애답을 뺏길 수는 없죠.
치킨님.
님들 님들 이, 이, 이쯤이나 이쯤 와줄 수 있어요. 여기 두 개 핑, 핑 찍어놨어요.
점점 멀어지고 저쪽에 또 보급, 보급이 저쪽에 또 떨어지고 있어요.
가만히 계세요, 있죠.
있어요?
아, 이거 지금 아무래도 어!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배에서 싸. 어!
킹제원 탈락! 와, 치킨쿤 킹제원 떨궜습니다.
어! 개꿀지! 당신의 친구는 내가.
와, 다시 한번 사격하는 해상전!
어 졸라 아파.
배틀그라운드에서 이런 해상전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요.
그 찍은 데서 만납시다. 찍은 데서 만납시다.
자, 지금 김재원 떨어뜨린 치킨쿤 에너지 얼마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료해야 돼요.
아, 제 샷건 없어요 혹시? 권총이나?
저 샷건 있어요, 저 샷건 있어요, 샷건 있어요.
오케이, 그거만 됐어. 그거만.
매 경기마다 명장면 만들어내는 치킨쿤 정말 대단합니다.
얘네도 보자. 얘네도 보자.
감사드리고요.
이거 샷건으로 봐주세요.
아예 그냥 아 킷이 있긴 있거든요.
저 피 없을 거예요.
자, 일단은 치킨쿤 빠졌고요.
올 때쯤 치킨쿤 저 보이시나요?
자, 이십구 팀이 먹게 될, 자, 초요민님과 누구죠?
아 잠깐만 잠깐만요. 혹시 그쪽에 배 있나요? 저 이거 방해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배 있어, 배 있어, 배 있어.
아이템은 십오 배율의 애답입니다.
저기 일단 airdrop 먹어요, 여러분.
십오 배율 애답이에요.
뭐지, 와, 이게 airdrop이.
자, 치킨쿤 허락하나요? 아, 일단
아, 기름 없긴 한데. 아, 제가 기름 없어서 안 되는데?
자, 기름이 없어서,
수단포트 있어요.
오케이, 이거 보트 뭐 바꾸러 갈게요.
아, 기름이 없어서, 아, 기름이 없어서 회귀하는 치킨쿤.
이거 기름 다 썼어.
네네네.
기름만 있었다면은 지금 어 다시 한번 딸 수 있는 찬스였는데 말입니다.
어느 건지 가는 건지 모르겠어. 저기 그 삼백이십 방향
치킨쿤 일명을 구해라.
대포예요.
아, 근데 홀로그램 애답이었어요.
가는 건가? 뭐, 뭐 먹었어요?
치킨쿤 대단합니다.
애답이에요.
기름이 없어서, 기름이 없어서 돌아갑니다.
던지면은 하얀 치마 입은 치킨쿤.
저기 정면에, 정, 정면에 있어.